네, 안녕하십니까. 낮에는 주식으로, 밤에는 코인으로 수익 내고 있는 코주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매매 잘하고 계시죠? 아, 우리 오전에, 아, 오전 중에 수익을 좀 챙기고 아, 계속 매매 진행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만족해 주셔서 뭐 굉장히 많은 뭐 조회수가 많이 나오거나 막 그러지는 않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면서 수익 챙겨가시고 있고, 아, 원포인트 강의가 너무 좋다라고들 말씀들 많이 해주시는데, 이 방에서 오늘 오전에도 진행을 했죠. 여기 보시면은 아, 여기 여덟 시, 아홉 시 십사 분에 오늘의 생방송 진행을 했고, 오늘 여러분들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드렸던, 어, 종목 바로 상승 나오기 시작했죠. 아, 잘 들고 계시고 목표가 설정해 드렸으니까 그 설정가까지 홀딩하시고 수익 챙겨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원포인트 함께 진행하도록 하고요. 오늘 수익 자 보시면 큐렉소 십이 퍼센트, 어, 제이엔티씨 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이녹스 첨단 소재 십팔, 십팔 퍼센트, 올릭스 대박이었죠. 칠십오 퍼센트, 어, 칩스앤미디어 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일단은 챙겨놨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계속해서 수익들 많이들 내가실 수 있으시니까 오셔가지고 함께 공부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지금서부터 오늘의 원포인트 그리고 오늘 살펴볼 종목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원포인트입니다. 자, 뭐냐 그러면 시진핑 주석이 시월 달에 에이펙의 참석을 고려하겠다. 자, 어떤 의도가 있을까요? 만약에 시월이면요. 시월이면 만약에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뭐예요? 그렇죠. 탄핵안이 인용이 된다. 그러면 이때쯤에는 새로운 대통령이 있겠죠. 그죠? 대통령 만나러 오겠다는 얘기예요. 아, 그래서 그걸 고려하고 있다. 야, 우원식 의장하고 하얼빈에서 사십 분 동안 접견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진핑이 그랬다라고 해요. 아, 한국 정말 어려운 정세 속에서 어? 아, 잘 해나가고 있는데 양국의 협력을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어, 지금 윤 대통령은 중국을 적대국으로 대했기 때문에 중국에서 니네 한국 두고 봐 라고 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 완화가 되고 있는, 그죠? 어, 부분들이 좀 보이고 있어요. 자, 거기에다가 삼월 달에는요, 여러분 또 뭐예요? 중국 양회가 있죠. 그래서 중국 양회 관련주들도 우리가 좀 봐야 되는데 분명하게 우리가 게임 관련주는 좀 봐야 돼요. 왜? 한한령을 해제를 요구를 할 것이기 때문에 우원식 의장이 분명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을 했을 거고, 이때 당시에 만약에 대통령이 바뀌어져 있다라고 하면은 아, 우리, 어? 새로운, 어? 한중 관계에서 우리 함께 다시 아, 좀 협력을 해 나가자. 그러기 위해서 아유 이거 좀 해제 좀 해줘 라고 이야기를 할 거다. 만약에 이게 해제가 된다라고 하면은 게임 관련주들 난리가 나겠죠. 그죠? 자, 해서 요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좀 살펴볼 거고요. 자, 매매기법 곧 유료로 바뀝니다. 요거 유료가 되기 전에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유료가 바, 유료로 바뀌게 되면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 못 해드려요. 그래서 유료 조건은 구십오 퍼센트 승률 미만이면 백 퍼센트 환불. 환불. 이 조건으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무료로 제가 지금 공유해 드릴 때 꼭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쪽 방에 나도 들어가서 오전에 생방송 보고 싶어. 그죠? 여기에서 진행하는 생방송 보고 싶어. 이거는 이 방에 계신 분들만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 방에 들어오고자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지금 번호 보이죠? 이이구육에 팔칠칠육입니다. 이이구육에 팔칠칠육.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보너스. 아시겠죠? 이렇게만 남겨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이쪽 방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 아, 참고해서 함께 매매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서부터 이 게임 관련주 한번 살펴볼 테니까요. 잘 보시고 참여하셔서 수익 꼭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게임 관련주 위메이드맥스 가지고 왔습니다. 자, 미리 결론만 먼저 짧게 말씀드릴게요. 이거 지금 진입해야 돼요. 아시겠죠? 어, 지금 진입해야 된다. 이거 놓치면은 아이고 줘도 못 먹는다 소리 들어요. 밥상 차려 드릴 테니까 숟가락만 들고 오세요. 자, 위메이드맥스인데 일단 재무를 먼저 볼게요. 이번에 적자였네요. 그죠? 이십사 년도에 컨센 적자 나왔네요. 매출액은 증가했네요. 자, 적자가 나왔으니까 얘네들 주가에 영향을 받은 거죠. 그죠? 받아놓고 나서 생, 신규로 매집 들어갔어요. 매집 들어가나서 눌러놨죠. 다시 거래량 들어오면서 상승 패턴으로 만들어놨어요. 이거는요, 여러분, 공식. 이거는 그냥 공식이에요, 공식. 이거, 이거 누구 주머니에 들어가 있냐고. 여기에서 도망 나갔다고요? 그러면 이거는 지금 여러분 단기로 보더라도 만 팔천 원짜리가요 육천육백 원까지 빠졌었어요. 많이 빠졌습니까? 조금 빠졌습니까? 엄청 빠진 거죠. 그리고 나서 우상향 틀어놨어요. 이런 거는 공짜다. 공짜. 어? 대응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무조건 해야 돼요. 위메이드맥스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온라인 게임, 또 모바일 게임 이런 애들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데죠. 중국에서 만약에요, 여러분, 중국 양회에서 경기부양책이 나온다던가 또는 시진핑의 한국 방문 이슈들이 자꾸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방문하기 전에, 전에 떠요. 그죠? 이 이슈가 계속 나오게 되면요, 게임 관련주들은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어, 기대 심리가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기대 심리. 그죠? 이, 이 거래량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요. 네? 이 거래량. 이거 누구 주머니에 들어가 있냐 이거예요. 여기에서 끝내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끝냈으면요, 여러분, 주가가 이렇게 빠졌어야 돼요. 이렇게. 어? 이거 누구 주머니에 들어가 있냐 이거죠. 그리고 우상향으로 이쁘게 틀어놓고 상승 추세 맞아가면서 상승하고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이요, 일 년 동안, 자, 기관, 외인, 개인, 얘네들이 일 년 동안 사고 판 평균가가 만 원이에요. 만 원. 어, 요 자리라고, 요 자리. 그죠? 이 자리를 만약에 돌파가 딱 나오잖아요. 이게 크게 갑니다. 어, 크게 갈 거예요. 이거 놓치지 마세요. 이거, 이거, 이거 놓치면 또 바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올릭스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 어? 수상합니다. 일월 중순서부터, 아이고, 이거 수상한데요, 여러분. 야, 얘네들 이거 만들어 가는데요, 지금. 말씀드렸죠. 지금 이연상 중이지 않습니까? 우리 칠십오 퍼센트 수익권이에요. 이 방에 계신 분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위메이드 맥스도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매수는 누구나 잘해. 어, 누구나 잘해. 근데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모르시잖아요. 그죠? 이 매도 타이밍을 제가 이 방에서 잡아드려요. 이 방에서. 현재 이 방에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수익 편안하게 수익 챙겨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있죠? 이 하단에 있는 번호. 이 번호로 지금 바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보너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 이십 퍼센트 급등 종목 하나 보내드릴 거고요. 우리 휴림 로봇하고 이녹스 첨단 소재하고 칩스앤미디어, 올릭스 이런 애들 지금 몇 프로인지 보세요, 여러분. 어? 다 수익 내고 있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어. 자, 그러니까 오셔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 하단에 있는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면 보너스 종목 이십 퍼센트짜리 하나 보내드릴 거고, 매매기법 이거요, 여러분. 진짜 제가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구독하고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수익 꼭, 어, 챙겨가실 수 있게끔 매매기법 알려드릴 테니까 꼭 활용해 보셔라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유료로 전환되기 전에 받아가세요. 곧 판매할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이 매매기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참여하셔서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매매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거 정말 제가 진짜 아끼는 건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저 경제방송 나갔을 때 딱 두 가지로 매매했었어요. 어.
네올 기법이라고 하는 거, 그죠? 그런데 어, 그거는 이제 매매기법 일 번이었죠. 매매기법 일 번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 이미 다 알려드렸고, 그죠? 많은 분들이 배워가셨으니까. 자, 그랬는데 그 매매기법하고요. 매매기법 일 번이었죠. 일 번. 일 번하고 어, 이 이 번을 통해서 지금 알려드리는 게 요거 이 번이거든요. 얘는 지금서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자, 오내 기법이라고 해요. 뭐 다 비슷한데 이름이 정말 아까워요. 알려드리기 진짜 아까운 거였어요. 뭐냐 그러면 요거예요. 요거. 양봉, 양봉, 양봉. 자, 눌리는 갭, 갭상승 이후에 눌리는 거, 종가에서 눌리는 거, 그죠? 몸통 안에 갇히는 거. 요게 일 번, 요게 이 번, 요게 삼 번이거든요. 요 세 가지를 통틀어 가지고 오내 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뭐냐 그러면 포인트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십오 퍼센트 이상 양봉만 타겟으로 잡아요. 아, 오 퍼센트짜리, 뭐 칠 퍼센트짜리 얘네들도 되기는 해요. 가능은 한데, 가능은 한데 승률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십오 퍼센트 종가 기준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온 종목들만 타겟을 잡으셔라. 너무너무 쉬워요. 조, 어, 아시겠죠? 조건 검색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자, 보조지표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보조지표 단 하나도 필요 없고요. 이평선 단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아, 백차트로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복잡하지도 않겠죠? 엄청 쉬워요. 자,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 더하기 또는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필요 없어요, 여러분. 코사인 탄젠트 모르셔도 돼요. 그죠? 어, 더하기 빼기예요. 동네 마트 가셔가지고 잔돈 거스름, 거스름돈 받을 정도의 암산만 되시면 됩니다. 어, 더하기 빼기예요. 주가, 주, 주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더하고 빼는 거거든요. 어, 계산기 두들기셔도 되고요. 더하기 빼기 어려우신 분들은. 근데 어려우신 분들 계실까요? 예. 아시겠죠? 너무너무 쉽다. 자, 그리고 반칙 매매라고 해가지고 너 반칙하지 마. 너 법 지켜. 어? 요게 포인트예요. 그 이유는 차츰차츰 설명해 드릴게요. 법을 지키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냐면 어, 요 반칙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어? 규정 안 따르고 그거 뭐예요? 세력들만 가능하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반칙을 많이 저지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나오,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그 자리를 공략을 하게 되면 세력들이 백 퍼센트 수익을 낼 때 우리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빠르게 먹고 빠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요. 매일매일 종목을 검색을 가, 검색이 가능한데 조건 검색식 몰라도 됩니다.
조건 검색식 몰라도 돼요. 어떻게 보느냐? 종가 기준으로요. 자, 보세요. 요거 딱 전일 대비 등락률 있죠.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키움증권 기준 어, 창번호 공일팔일예요. 요거 딱 켜놓으시면요. 여기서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끝나는 애들만 딱 보시면 되는 거예요. 십오 퍼센트 이상짜리. 그죠? 그러니까 요 구간이 되겠네요. 이렇게. 종, 장 끝나고 나서요. 얘네들만 싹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다. 조건 검색 필요하다? 필요 없다? 전혀 필요 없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뭐냐 그러면 요 세력들의 움직임이 나타난 게 바로 요 십오 퍼센트 이상이란 얘기예요. 세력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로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양봉으로 끝내지를 못합니다. 그죠? 요것만 여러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자, 일 번 패턴. 자, 기억해 놓으세요. 요거는 이제, 이거는 외워, 외워 놓으셔야 돼요. 이 번 패턴, 삼 번 패턴. 자, 일 번 패턴은 뭐예요? 시초가가 갭으로 떠야 돼요. 갭으로 떠서 눌리는 게 일 번 패턴. 이 번 패턴은 종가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전날, 전일 종가에서 시작해서 눌리는 패턴. 이 번 패턴. 삼 번 패턴은 장대 양봉 안에 캔들이 이렇게 묶여 있어야 돼요. 이게 삼 번 패턴이에요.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 이게 삼 번이었죠. 승률은요. 승률은 제가 계속 해보니까 얘네, 아이고, 얘네 둘은 거의 비스무리해요. 얘가 시간이 조금 걸려요. 어. 그래서 얘는 더하기, 그죠? 얘는 빼기, 얘도 어, 기준 캔들 잡는 방법. 이거를 통틀어 가지고 뭐라고 한다고요? 오내기법. 음, 오, 내 기법인데 알려주기 싫다. <laughs> 요거예요, 여러분. 자, 예시 종목 한번 볼게요. 아시겠죠? 자, 예시 종목이 뭐냐 그러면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다른 거 이평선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첫 번째 뭐예요? 오브젠 가지고 왔어요. 이거 우리 요때 수익 냈죠. 요때. 이거 왜 수익 냈냐면 여기 일 번 패턴 나온 거예요. 여기 일 번 패턴이에요. 얘 몇 프로짜리였냐면 이십 퍼센트 이상 될 거예요. 그죠? 자, 요거, 요거 일 번 패턴이죠? 요 캔들 두 개를 같이 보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뭐예요? 장대 양봉 이후에 갭상승해서 눌려야 된다 그랬어요. 눌려야 된다고 이렇게. 그죠? 바로 대응할 수 있던 종목이 나왔고요. 오브젠. 그죠? 두 번째 종목 뭐 이삭 엔지니어링. 어디였어요? 여기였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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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여기. 그죠? 양봉, 장대 양봉 위에서 눌리는 거예요. 그죠? 어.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이평선이니 뭐니 다 필요 없습니다. 요것만 보시면 돼요. 요것만. 더하기만 하실 줄 아시면 돼요. 더하기. 자, 다음 펜젠. 펜젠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 나왔죠? 바로 나왔죠? 어. 일 번 패턴 명확하게 나왔죠? 얘도 되고 얘도 돼요. 아유, 여기 들어. 자, 보세요. 이거 조금 눌렸다라고 쫄지 마시라 그랬죠? 이 상승 나온다니까요. 그죠?
이거 일 번 패턴이에요. 어? 아시겠죠? 자, 다음 예선테크. 우리 계속 예선이 누나, 예선이 누나. 자, 뭐라 그랬어요? 일 번 패턴. 승률이 기가 막히다니까요. 일 번 패턴 나왔죠? 이날 이거 몇 프로짜리예요? 이거 상한가일걸요? 어, 상 들어갔잖아요, 이날. 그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거예요. 쎄트렉아이 마찬가지였어요. 쎄트렉아이. 그죠? 쎄트렉아이도 여러분들 차트를 딱 보시면 요런 자리. 자, 보세요. 얘 몇 프로짜리예요? 이십 퍼센트죠. 종가. 그죠? 십오 퍼센트 이상짜리만 된다 그랬어요. 위에서 눌린 거예요. 그죠? 위에서 눌리고 나서 상승 나오죠? 여기만 나왔느냐? 여기도 나왔어요. 볼게요. 자, 요렇게 보겠습니다. 몇 프로짜리예요? 십팔 퍼센트짜리죠? 십팔 퍼센트 나오고 얘는 뭐예요? 이 번 패턴이죠. 갭으로 뜨지 않고 나왔잖아요. 그죠? 얘는 빼기만 할 줄 알면 돼요. 빼기만. 세력들의 평단가를 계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빼기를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럼 뭘 빼야 되느냐? 그거는 제가 따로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아, 일 번 패턴은 주가에 어디에서 어떻게 해서 나누, 뭐, 더하기를 하고, 이 번 패턴은 어디에서 그 주가를 빼야 되고, 이거를 제가 알려드린다니까요. 어. 자, 유비온 볼까요? 유비온? 얘는요, 우리 지금 몇 번째 수익 냈습니까? 일 번 패턴 나왔죠? 일 번 패턴 딱 나왔는데 계산을 딱 했더니 구백 원이 나오는 거예요. 구백 원. 그래서 구백 원 라인이 여기였어요. 그래갖고 요때 들어간 거였죠. 좀 빠지긴 했었어요. 자, 바로 상승 나왔죠. 그리고 또 요 자리를 또 봤더니 요 자리 여기 일 번 패턴 또 나왔죠. 딱 계산했더니 팔백오십 원 나오더라고요. 팔백오십 원. 그래서 또 들어갔죠. 얘는 지금 뭐 그냥 계산하기 쉬우니까 딱 봐도 그냥 계산이 돼요. 그리고 얘는 얼마에 들어갔어요? 구백팔십삼 원에 들어갔어요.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유비온 구백팔십삼 원. 그죠? 보이죠? 여기 요거 구백팔십삼 원. 그래갖고 우리가 여기 구백팔십삼 원에 들어간 거예요. 어? 여러분 이렇게 편안하게 수익 내실 수가 있다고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지알티 하나만 더 볼게요. 지알티. 자, 지알티. 자, 나왔죠? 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수익을 내실 수 있다. 자, 여기서, 여기서도 나왔죠. 요거 뭐예요? 일 번 패턴 나왔죠? 여기? 요거 일 번 패턴 나왔잖아요. 더하기만 하면, 하, 하실 줄 알면 된다. 바로 이십 퍼센트예요. 아시겠죠? 이거 알려드린다니까요. 이거. 이거요, 여러분. 매일 딱 장 끝나면은요, 요거 갖다 놓으세요. 요거 딱 갖다 놓고 십오 퍼센트 이상 딱 간 것만, 어? 출연해가지고 매매하시면은요, 정말 재미있게 매일매일 종목 골라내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거 이월달 한시적으로만 여러분들께 공개할 겁니다. 정말 제가 아까운 거 지금 공개하는 거, 이거는요 여러분 어떠한 책에도 안 나와 있고요. 어, 어떠한 전문가도 제가 활용하는 거 못 봤어요. 어. 실질적으로 뭐 세력들의 평단가를 구해가면서 알게 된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어, 한번 해보시면 야, 그래갖고 이 박사 네가 이거를 추천을 줬었구나, 이렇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 자, 영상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피디에프 파일 세 장짜리예요. 간단하기 때문에 뭐, 뭐 지표 설정이라던가 보조 지표라던가 이평선이라던가 이런 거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이구육 팔칠칠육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보너스 종목과 함께 피디에프 파일 보내드릴 겁니다. 일 번 매매기법 활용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승률 굉장히 높고요. 제가 이 방, 이 방식으로 요 무료방에서 여러분들께 무료 추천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수익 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하세요. 아시겠죠? 이거 한번 해보시면요, 다른 매매 못 하실 거예요. 정말 재미있거든요. 재미도 있고 수익도 잘 나고. 아시겠죠? 꼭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어, 한시적으로만 운영해서 선착순으로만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아끼는 겁니다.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아, 여러분 좀 올려주세요. 지금 구독자가 지금 몇 명 안 되잖아요. 꼭 한번 올려주시, 어, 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청하셔서 꼭 많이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지금 몇 명 안 되잖아요. 우리 천, 천백 명밖에 안 돼요. 여기 보시면 조회수도 많이 나오지도 않지만 좋아요도 한 번도 안 눌러주시고, 그죠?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받아가세요. 정말 아끼는 겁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